안녕하세요. 북맘의 상상서재입니다. 오늘은 철학자 니체의 지혜를 담은 초역 니체의 말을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죠. 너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 우리는 매일 선택하고 고민하며 때론 흔들리기도 합니다. 니체의 말은 그런 우리에게 용기와 깨달음을 줍니다. 짧지만 강력한 문장들, 그리고 삶을 깊이 통찰하는 지혜. 오늘 니체의 말 속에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언젠가는 죽기에 죽는 것은 이미 정해진 일이기에 명랑하게 살아라. 언젠가는 끝날 것이기에 온 힘을 다해 맞서자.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에 기회는 늘 지금이다. 울부짖는 일 따윈 오페라 가수에게나 맡겨라. 이상과 꿈을 버리지 마라. 이상을 버리지 마라. 자신의 영혼 속에 있는 영웅을 버리지 마라. 누구나 높은 곳을 목표로 한 이상과 꿈을 가지고 있다. 그것이 과거의 일이었다며 청춘 시절의 일이었다며 그리운 듯 떠올려서는 안 된다. 지금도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한 이상과 꿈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어느 사이인가 이상과 꿈을 버리게 되면 그것을 말하는 타인이나 젊은이를 조소하게 된다. 시샘과 질투로 마음을 흔들어 혼탁해지고 만다. 발전하려는 의지나 자신을 이기려는 마음 또한 버려지고 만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자신을 하찮게 여기지 않기 위해서라도 결코 이상과 꿈을 버려서는 안 된다. 쉼 없이 나아가라. 어디에서 왔는가가 아니라 어디로 가는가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다. 영예는 거기에서 주어진다. 어떤 미래를 목표로 하는가, 현재를 뛰어넘어 얼마나 높은 곳으로 가려고 하는가, 어느 길을 개척하여 무엇을 창조해 갈 것인가, 과거에 얽매이고 아래에 있는 인간과 비교하여 자신을 칭찬하지 마라. 꿈을 즐거운 듯이 입으로만 내뱉을 뿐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그럭저럭 현재에 만족하며 주저앉지 마라. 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보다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라. 추구하는 것은 이곳에 있다. 당신이 서 있는 장소를 깊이 파고들어라. 샘은 당신의 발 아래에 있다. 이곳이 아닌 어느 먼 장소에 알지 못하는 이국의 땅에서 자신이 찾는 것, 자신에게 가장 맞는 것을 찾으려는 젊은이들이 지나치게 많다. 실은 자신이 한 번도 시선을 주지 않았던 발 아래이기에 끝없이 깊은 샘이 자리하고 있다.
추구하는 것이 묻혀 있다. 자신에게 주어진 많은 보물이 잠들어 있다. 자신을 소홀히 여기지 마라. 무엇을 하든 전심과 전력을 다해야 한다. 이는 수긍할 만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소홀히 대하지 않기 위함이다. 전력을 쏟지 않고 얕은 꾀를 부리는 것, 적당한 선에서 물러나 방관하는 것은 결국 스스로를 바보 취급하는 것과 다름없다. 그렇게 되면 자신이 하는 일에 가치도 의미도 부여할 수 없게 된다. 자신을 서서히 죽이는 것과 같다. 쟁취하라. 오직 자신의 힘으로. 두 손을 모으고 무언가를 탐하는 얼굴로 간절히 원하지 마라. 받을 것이라고 여기지 마라. 받는 것만 생각하지 마라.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타인에게 받는 것은 무의미하며 노력 없이 받는 것은 영영 당신의 것이 될 수 없다. 쟁취하라. 오직 당신의 힘으로. 독을 거름으로 만들어라. 세상을 살아가는 한 우리는 온갖 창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증오와 미움, 방해와 시기, 유언비어, 괴롭힘, 유혹, 불신, 냉대 등 그 앞에서 완전히 무릎 꿇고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이가 있는가 하면 그것을 성장의 밑거름으로 삼는 이도 있다. 후자의 그에게는 모든 장애와 시련과 불합리는 더 이상 독이 아니다. 자신을 고매하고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고마운 걸음이다. 세상으로부터 도망치지 마라. 여기 간곡한 부탁이 있다. 현재의 세상과 자기 자신을 혐오한다는 이유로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망상하며 현실을 도피해놓고 결국은 현세를 초월했다고 믿는 행동은 하지 마라. 모든 것은 이 세상에서 비롯되었음을 잊지 마라. 종교든 예술이든 이 세상에서 싹을 틔웠다. 당신 또한 다르지 않다. 행위의 주체를 잊지 마라. 세상의 상식, 도덕, 양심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욕망을 억누르라며 쉴 새 없이 떠들어댄다. 그 속에서 우리는 이건 괜찮을까? 이건 참아야 할까? 갈등하다 결국 위축되고 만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다. 실제 행위를 하는 주체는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이라는 점이다. 규범이나 도덕, 상식 따위의 잔소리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진심으로 원하는 일을 굳건히 관철해 나가라.
그러는 동안 방해가 되는 것, 쓸모없는 것, 불필요한 것은 자연히 떨어져 나갈 것이다. 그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 없다. 그저 굳게 결심하고 열정적으로 행동하라. 권위는 살아갈 힘을 소진한 자들에게 의지한다. 권위를 쉽게 인정하고 권위를 머리로 신뢰하고 권위에 매달리고 권위를 내세우고 권위를 바람직하다고 믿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들은 스스로 창조할 힘을 잃어버린 사람들이다. 혼자서 무언가를 발생하거나 개척할 힘을 잃은 자들이다. 권위는 이처럼 살아갈 힘을 소진한 자들에게 기대어 있다. 높은 곳에서 무엇을 볼 것인가? 끊임없이 자신을 뛰어넘고 변화를 거듭하며 한결같이 오르다 보면 언젠가는 드높은 어딘가에 다다른다. 그리고 그곳에는 높은 산의 정상과도 같은 탁 트인 전망이 있다. 그곳에 서서 당신이 보려는 것은 무엇인가? 얼굴을 들고 구름 저편에 있는 정상의 그림자를 보려는 것인가? 아니면 의기양양한 미소를 띠며 멸시하듯 지상의 사람들을 내려다보려는 것인가? 산 정상에 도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자에게 당부할 것이 있다. 오르는 도중에는 위를 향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지 마라. 지금까지 몇 개의 산등성이와 언덕을 올랐는지 세지 마라. 그저 한 발 한 발을 확실히 내디뎌라. 이는 비단 산을 오르는 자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 세상의 높은 곳에 이르고자 하는 모든 이들 또한 마찬가지이다. 행위가 운명을 낳는다. 운명을 만드는 것은 무형의 기이한 존재가 아니다. 그 행위를 했는가 하지 않았는가, 마지막까지 해냈는가, 중도에 포기해버렸는가, 지켰는가 지키지 않았는가, 받아들였는가 도망쳤는가, 버렸는가 주었는가와 같은 행위가 사건을 만든다. 그리고 그로부터 다음 운명이 복잡하게 얽혀 들어간다. 그렇기에 다음 순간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스스로가 초래한 운명일 수밖에 없다. 그 순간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또 다른 운명적 사건을 낳는다. 첫걸음은 자신에 대한 존경심에서 자신을 대단치 않은 인간이라 폄하해서는 안 된다. 그 같은 생각은 자신의 행동과 사고를 올가매려 들기 때문이다. 오히려 맨 먼저 자신을 존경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자신을, 아직 아무런 실적도 이루지 못한 자신을 인간으로서 존경하는 것이다. 자신을 존경하면 악한 일은 결코 행하지 않는다. 인간으로서 손가락질 당할 행동 따윈 하지 않게 된다.
그렇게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이상에 차츰 다가가다 보면 어느 사이엔가 타인의 본보기가 되는 인간으로 완성되어 간다. 그리고 그것은 자신의 가능성을 활짝 열어 꿈을 이루는 데 필요한 능력이 된다. 자신의 인생을 완성시키기 위해 가장 먼저 스스로를 존경하라. 자신의 왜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면 길은 보이지 않는다. 수많은 방법론을 담은 책을 읽어도 유명한 경영자나 억만장자의 성공 노하우를 배워도 자기 자신에게 맞는 방식과 방법을 찾는다는 보장은 없다. 이는 당연한 것이다. 먹는 약 하나도 그 사람의 체질에 맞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하물며 타인의 삶의 방식이 자신에게 맞지 않는 것은 전혀 이상할 것이 없다. 문제는 자신의 왜에 대하여 전혀 자각하지 못한다는 데 있다. 자신이 왜 그것을 하고 싶은지, 왜 그것을 원하는지, 왜 그렇게 되고 싶은지, 왜 그 길을 가고자 하는지 그 같은 물음에 깊이 사고하지 않고 명백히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자신의 왜라는 의문에 명백한 대답을 제시할 수 있다면 이후의 모든 것은 매우 간단해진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곧 알 수 있다. 일부러 타인을 흉내내면서 허송세월을 보내지 않아도 된다. 이미 자신의 길이 눈앞에 명료히 보이기 때문에 이제 남은 일은 그 길을 걸어가는 것뿐이다. 자신을 늘 새롭게 하라. 과거에는 틀림없이 진실이라 생각했던 것이 지금은 잘못된 것으로 여겨진다. 과거에 이것만큼은 자신의 확고한 신조라 여기던 것이 이제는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그 같은 변화를 자신이 어려서 깊이가 없어서 세상을 몰라서라는 이유로 그저 묻어두지 마라. 그 무렵에 당신에게는 그렇게 사고하고 느낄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다. 당신의 수준에서는 그것이 진리요 신조였다. 인간은 늘 껍질을 벗고 새로워진다. 그리고 항상 새로운 생을 향해 나아간다. 그렇기에 과거에는 필요했던 것이 지금은 필요치 않게 되어버린 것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비판하는 것, 타인의 비판에 귀 기울이는 것은 자신의 껍질을 벗는 일과 다름없다. 한층 새로운 자신이 되기 위한 탈바꿈인 것이다.
사랑을 배워간다. 처음 듣는 음악의 경우 우리는 그 익숙하지 않은 것을 꺼리지 않고 일단 마지막까지 듣는 인내와 노력, 관용을 가져야만 한다. 그것을 반복함으로써 친밀함이 생기고 이윽고 그 음악의 매력을 조금씩 발견하게 된다. 그럼으로써 음악이 가진 깊은 아름다움을 발굴해내고 그것을 사랑하게 되며 그 음악이 자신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 되어간다. 이것은 비단 음악에 한한 이야기가 아니다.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도 처음에 낯설음에서 출발하여 사랑을 배우는 길을 걸어왔다. 이를 사랑하는 경우에도 자신을 사랑하는 경우에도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사랑은 언제까지고 이처럼 배움의 길을 거니는 모습을 보여준다. 새롭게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요령. 공부나 교재, 일이나 취미, 독서 등 무엇인가 새로운 일에 맞닥뜨렸을 경우에 현명한 대처 요령은 가장 넓은 사랑을 가지고 맞서는 것이다. 꺼리는 면, 마음에 들지 않는 점, 오해와 시시한 부분을 보아도 즉시 잊어버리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그 모든 것을 전면적으로 받아들이며 전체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잠자코 지켜본다. 그럼으로써 드디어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무엇이 그것의 심장인지 확연히 들여다볼 수 있다. 좋다 혹은 싫다와 같은 감정이나 기분에 치우쳐 도중에 내팽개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넓은 사랑을 갖는 것, 이것이 무엇인가를 진정으로 알고자 할 때 요령이다. 최대의 오만. 최대의 오만은 무엇인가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다. 거기에는 자신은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주장이 강하게 내재되어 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높은 곳에 있는 특별한 존재라 생각한다. 자신만은 특별히 평가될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믿는 차별주의자다. 본능이라는 지성이 생명을 구한다. 우리가 식사를 하지 않으면 몸이 약해져 끝내 죽고 만다. 수면이 부족하면 몸은 나흘 만에 당뇨병과 다름 아닌 상태가 되어버린다. 잠을 전혀 자지 않으면 사흘째부터 환각을 보게 되고 이윽고 죽음에 이른다. 지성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지만 우리는 그것을 악용할 수도 있다. 지성은 그런 의미에서 편리한 도구와 같다. 그리고 우리는 본능을 충동적인 것, 야만적인 것이라 치부해버리기 일쑤지만 본능은 분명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는 작용을 한다.
중대한 구제의 지능으로 누구나 갖추고 있는 것이 본능이다. 그렇기에 본능이야말로 지성의 정점에선 가장 지성적인 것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 물러서야 비로소 파악할 수 있다. 모네가 그린 점묘화는 가까이서 보면 무엇을 표현한 것인지 알 수 없다. 멀찌감치 물러서서 감상한 후에야 비로소 거기에 그려진 대상의 윤곽을 알 수 있다. 어떤 일의 소용돌이 속에 있는 사람도 이와 같다. 가까이에 있으면 무엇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 그러나 그 일에서 멀찌감치 떨어져서 보면 무엇이 문제인지 또렷이 보인다. 소용돌이를 구성하는 축이 무엇인지 확연히 부각되기 때문이다. 이 방법은 복잡한 것을 단순화시킨다. 사상가라 불리는 사람은 우선 이 방법을 사용하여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킨 일에서 굵직한 틀이 되는 것을 끄집어내어 단순화하고 어느 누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것으로 만든다. 자신에게 재능을 주어라. 천부적인 재능이 없다고 비관할 필요는 없다. 재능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을 습득하면 된다. 오늘 니체의 말 속에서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나요? 짧지만 깊은 한마디가 마음속에 남아 앞으로의 삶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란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다. 우리도 각자의 길을 걸어가면서 삶의 순간들을 더욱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책과 함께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북맘의 상상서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